그래피티 건물의 외벽 작업을 위한 대한민국 그래피티 아트의 화석 3인방의 섭외 작전이 성공했다. 스케이트보드와 그래피티가 표현의 자유로서 처음 유입되던 1990년대 당시 그 문화를 쫓아 함께 이리 뛰고 저리 뛰던 꼬맹이들이 2024년 수염난 40대 아저씨들이 되어 서울도 아닌 강원도 양양에 모여 일주일여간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개개인 아티스트들에게 협업에 대한 동의를 구하고 반복되는 시안 작업의 수정을 끝내고 스케줄을 맞춰 강원도까지 장비를 싸들고 내려오면 이제야 실질적인 작업의 준비가 끝난다. REVERTY의 새 옷이 입혀진다. REVERTY 탄생을 축하하며 2019년 여름에 입혔던 꽃가옷 위에 이제 사춘기를 맞아 날뛰게 될 REVERTY의 새 옷이 5년 만에 갈아입혀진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며 세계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그래피티 아티스트인 JAY FLOW, SEMI, 그리고 SPIV. 이 세 장인 형들은 REVERTY 양동철 사장의 오랜 지인이자 그가 존경하는 아티스트로서 스케이트보드와 그래피티 아트의 협업을 위해 강원도 양양으로 날아와 오늘부터 5일간의 합숙을 하게 된다. 먼저 원래 REVERTY를 5년여간 뽐내준 제바, SEMI, 신혜미 작가님들의 작업을 조심스레 덮는 일부터 이 작업은 시작된다. 그래피티라는 스트리트 예술 작업의 특성상 덮고 덮이는 일이야 비일비재하겠지만 그래도 그동안 REVERTY의 문화적 색깔의 방향을 잡아준 작가님들의 작업이 사라진다 생각하니 마음 한켠이 조금은 시리기도 하다. 하지만 이렇게 감상에 젖을 시간이 없다. 이 큰 작업을 진행하기에 우리에게 5일의 시간은 너무나 짧다. 조금씩 REVERTY의 벽이 양양바다의 푸르름처럼 파랗고 하조대의 석양처럼 황홀한 주황색으로 채워져 간다. 새로운 도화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바라보자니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나의 마음도 같이 두근거린다.
스프레이로 그림을 그리는 로망을 누구나 한 번쯤은 가슴에 품어봤을 것이다. 어릴 적 동네 담벼락에 써있던 누군가를 향한 음흉한 고백들과 누가 오줌 싸개고 누가 바보인지 어느 집에 개가 사나운지 등등의 공격력 높은 무책임한 낙서들이 난무했던 시대가 있었으니 말이다. 스프레이로 낙서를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면 가스가 물감을 밀어내는 이 분사 시스템으로 선의 두께나 색의 밀도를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정교한 작업이고 어려운 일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형들이 스프레이를 흔드는 소리와 고소 작업대의 경고음이 울려 퍼지면 마을 친구들도 와서 구경을 한다. 유난히 쨍하고 시원했던 한 초여름의 완벽한 날씨였다. 작업은 계속 진행되어 어느덧 전체적인 모양이 보이기 시작한다. 색상 선택에 공포증이 있는 나로서는 이 형들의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색의 조화가 신기할 따름이다. 이렇게 사이즈가 큰 그림의 감상에서 재밌는 부분은 가까이서 보는 것과 멀리서 보는 것이 다르다는 것이다. 가까이서 보면 세세하게 표현된 디테일을 따라다니며 작가가 표현한 선과 색의 이야기들을 볼 수 있고, 멀리서 보면 이 그림의 전체적인 조화를 느낄 수 있는 동시에 그 그림을 감싸고 있는 주변 환경이 주는 이야기도 함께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이다. 구경 왔던 진수 형님도 동생들의 성화에 움직이기 시작한다.
혹시 스프레이도 혹시 뭐 나오고 있어? 어떤 거 쓰는 건데?
계획이 없던 작업이지만 큰형님이 흔쾌히 스프레이를 잡는다. 오랜만에 즉흥 작업이라 긴장된다던 그의 표정은 이내 설렘으로 바뀌어 간다.
이제 리버티의 많은 부분들이 채워져 가며 전체적인 그림의 퍼즐 조각들이 끊임없이 맞춰지고 있다. 태양과 콘크리트의 사이에서 아주 뜨거웠던 오늘 하루를 토닥이듯 이제 해가 물러난다. 스프레이의 칙칙 소리는 멈출 줄 모르고 작업은 늦은 밤까지도 계속 이어진다. 피곤도 모른 채 형들이 집중을 하던 새벽, 뭐든 뚝딱뚝딱 그려내는 이 사람들의 좌뇌와 우뇌가 궁금해지는 광경이다. 어젯밤부터 아침까지 형들이 구석구석을 돌며 자신들의 작은 흔적들을 흩뿌려준 덕에 이 스네이크런도 미국 어딘가에 있을 법한 배수로 스팟의 모습이 되어갔다.
형. 형이 흔드는 거 아니죠?
형들의 작업 위로 스케이트보드를 굴리면 이들의 톡톡 튀는 그래피티가 내 머릿속으로 들어와 하나둘 영감이 되는 참 기분 좋은 느낌이다. 5일간의 작업은 이렇게 끝이 났다. 처음엔 막막하기만 하던 이 프로젝트는 몇 번의 낮과 밤을 보내며 조금씩 변해왔다. 세월의 흐름을 생각해보면 지금 리버티를 뒤덮은 이 쨍한 작업들도 언젠간 흐려지고 지워질 것이다. 사라질 것을 만드는 일은 참 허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처럼 나도 빈 곳 없이 여러 색으로 채우고 싶어졌다. 나 자신도.
나의 인생도 말이다. 이제 새로운 리버티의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도 그들만의 스프레이를 들고 자신들의 인생에 어울릴 색들을 마음껏 뿌려나가길 응원하고 바라본다.